우측 좌측만 라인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제가 오른쪽 빠질게요. 오른쪽에서 이제 왼쪽하고 서로서로 이제 쌈 싸먹는 걸로.
예, 오른쪽 두 번째 집으로.
우영님, 저 근처에 있어요? 뭐야, 우영님 떨어졌는데?
한놈 컷.
나이스, 나이스. 발소리 더 들려?
나이스.
발소리 더 들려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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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몸 결 썼어!
와, 근데 여기 길을 모르겠다.
이렇게.
일단 서로서로 케어 안 되는 것 같아요.
백업은
나이스.
샷 하나. 엘리.
나이스.
두 스쿼드예요, 지금. 한 스쿼드 더 있어요.
확인.
갈 뻔했네. 구비서님이 그쪽이 한 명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이쪽으로 왔어요, 저는.
남쪽에.
찾는 중, 저는.
한 명이 더.
안 보이는데.
저도 일단 훑고 있긴 한데.
지붕 이거 우리 아닌 것 같은데?
어느 지붕이요? 잠깐만. 제 앞쪽에 한 명. 얘인 것 같은데?
네?
아닌가? 여기서 박스 누군가 먹었거든요? 여기 안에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제가 먹었어요, 그거.
아.
네.
뭔가 계단 짓는 게 올라 보여가지고.
이거 철계단 저희가 진 거예요? 쭉? 집에?
네네.
철계단은, 예.
제가 지금 한 명 더 있었는데 어디 갔지?
아예 뺐을 수도 있죠. 죽을까봐.
우영님, 잠시만요. 요거 드세요. 요거 챙겨주시고.
아, 주스 있어요, 주스 저.
어디
그러면 일단 먼저 챙겨주세요. 저도 어차피 가지고 있어서. 잠깐만.
가는 길.
기사님 그쪽으로 갈게요. 조금만 버텨주세요.
다운.
다운.
더 있는 거 같다.
가는 중.
죽였어요, 일단.
엘리는 아니죠.
우영님 이거 드시고, 주스.
비서님 돼야 될 것 같은데.
아야, 저,
아, 맞다.
기사님 키트 드세요.
괜찮아요.
이거,
키트 있어, 키트 있어!
저 키트 먹고 있어요, 먹고 있어요! 제발 진정해!
네, 우영님 드세요, 그냥.
아, 확인, 확인. <laughs>
주스 드세요. 주스 떨궈놓고 왔어요, 거기.
이민턴, hi.
네, 고생들 하십시오.
아, 2m.
파견 잘 갔다 왔어요?
엥.
이제 가는 거예요? 자러?
네, 그래야죠. 지금 1시입니다, 1시.
그래서 목소리가 축 처졌나?
피곤해서.
제가 포트나이트 처음 했을 때 같이 했던 분이 이미터님이에요.
아, 그래요?
아.
처음으로 스쿼드 했을 때.
시작을 잘못했네.
잠깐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비스님 쪽. 아, 근데 저 이거 자제 없어가지고 올라가지고 못할 것 같은데.
다운, 다운. 하나 다운. 뭐야?
나이스.
또 있어요?
네, 있어요, 더. 나한테 푸시 옵니다, 지금.
그럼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확인. 하나 다운.
아, 자제.
샷.
오케이, 엘리.
나이스 엘리.
후.
나이스, 나이스.
아, 죄송합니다. 야, 안 돼. 따라갔어야 되는 건데.
제 게임들 하십시오.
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예, 먼저 들어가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차 빗나갔어요, 저거?
예.
왼쪽 싸우는데, 갑자기 또?
오른쪽 왼쪽 다 있단 얘기네.
예, 싸우고 있어요, 지금.
저희 지금 NE 쪽에서 저희 겨냥하고 있어요. 두 명.
3, 4, 5, 2. 3, 4, 5, 2.
3, 4, 5, 2. 근데 저희 서로서로 다른 팀인 것 같거든요. 일단 저희가 먼저 시비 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포커스 어디 맞추실 거예요? 3, 4, 5 버리고?
3, 4, 5 버리고 15, 30 쏠 거면요. 한 대, 두 대, 나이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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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 시켰어요, 저기.
일단 저 푸시하러 갈게요. 옥상 위로 올라갈게요. 얘네들 4명이고. 자, 한 명만 더 붙어 와주겠어요? 흑인 개피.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대표. 아니, 큐아님.
3, 4, 5에 애들 뛰어오는데, 아.
한 명 컷.
도착.
다운.
흑인 다운. 자, 기사도 친구.
엘리.
아, 오케이, 나이스.
뒤에 더 있어요. 뒤에 더 와요.
345에.
빠르게 정비.
아, 이런. 저 시장님 혼자입니다.
와우, 2명.
저희 시장님 케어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혼자다. 잠깐. 저희, 제 쪽에 한 명 들어왔습니다. NW 쪽. 한 명.
하나 다운.
큰일 났네.
저 붙어 있어요, 큐아님.
예. 아래쪽에 있을 겁니다.
네.
서쪽으로 쏘네.
샷. 또 있다.
어딨냐?
라스트.
S 쪽.
어딨어?
아, 여기 바로 앞에 오고 있습니다.
제 시체 바로 앞에, 시체. 시체 머리 위.
다운, 여기. 뭐야?
잠깐만.
시체 머리 위.
큐아님, 와, 고춧가루 뿌렸어, 설마?
아, 안 돼. 괜찮아요.
와, 대단한 새끼, 이거.
아, 이거 뚝배기. 아, 맞는 게 아니었었는데.
아, 예. 계속 건물 지어버리네.
잡았어요, 시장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 예.
엘리?
나이스.
어디서 감히?
아, 키트 또 챙겨? 아, 자기장 먹어버려야겠다.
비다님, 저희 앞으로 더 가야 됩니다.
아니, motherfuck!
<laughs> 그리고 구비사님 전방에 보급 하나 떨어졌었는데 그쪽에 한 팀.
네, 봤어요. 그쪽에.
짤짤이가, 와, 11명? 많이 남았는데? 밑에 있을 것 같다.
아마 다리 쪽에 있을 것 같아요. 전방에 한 스쿼드.
아니, 확인 좀 할게요, 잠깐만.
확인.
없네요.
니네가 푸시로 오겠다고? 와봐. 왔다!
어이구. 아, 쟤.
아, 오른쪽에 하나 더 남아있었네.
오른쪽 판자집에 있었어, 나.
어이구.
한 명 다운.
나이스.
무섭다.
아하.
그리고 나무 왼쪽, 나무 쪽에. 아쉽다.
나무.
네.
아이고. 285에도 있네, 285. 285 나무 뒤. 셋, 285 나무에 셋. 서쪽.
근데 저희 285 볼 사람이 없습니다.
2명, 3명 돈다.
엘리 여기. 뭐야!
285, 285.
와, 여기 오렐리 시켰는데 저기 한 명 더 있네.
나이스, 이따 쓰나, 다운.
자.
아,
뭐야, 어디?
다운.
그럼 해지장님 앞쪽에 한 명이 마무리일 것 같은데요.
끝, 끝.
여기 라스트예요?
일단 시스님, 쏘시는 쪽에 한 팀.
끝,
네?
끝 아니에요. 기사님 F.
왜요?
우리 셋. 쪽수가 하나 안 맞는데?
뭐야, 둘이 남았다고, 지금?
응, 여기 쪽수가 안 맞는데?
방심하면 안 돼요.
아, 저는 방심하는 거 좋아해서. 어디 말하는 거야? 여기 앞인가?
나머지 하나가
시스님 입장에서,
일단 쟤 좀 따고.
예, 바라보이는 최근 집.
여기 있구나. 너.
예.
알라우 악바.
근데 한 명인데?
안녕!
아, 그렇구나.
어.
GG.
아, 한 명이 저 시체였구나. 나 쪽수가 왜 안 맞나 했다.
족밥들. 족밥들 안녕. 포트나이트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야.
아시겠어요? 하!